안녕하세요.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스팸과 김치를 이용해서 스팸 김치 라면을 만들 건데요. 부대찌개 라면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고고! 처음에 적당량의 김치를 영상처럼 가위로 마구마구 잘라주세요. 계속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와, 이제 완성이 되네요. 이제 스팸을 준비할 건데요. 스팸을 캔에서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처럼 좌우로 비튼 다음에 툭툭툭 쳐주시면 쑥 나옵니다. 어때요? 너무 쉽죠? 이제 스팸을 영상처럼 일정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스팸 준비도 끝났어요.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대파가 남았는데요. 대파도 영상처럼 일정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조리를 시작해 볼까요? 잘 달궈진 팬에 기름을 조금 둘러주세요. 불 세기는 중불입니다. 그 다음 준비한 김치를 팬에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한 큰술도 넣어주세요. 이제 김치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 우와, 김치가 잘 볶아졌죠? 이제 물 550ml를 부어주세요. 이제부터 불 세기는 강불입니다. 라면 분말 스프와 건더기 스프도 넣어주세요. 이제 물이 팔팔 끓으면 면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준비한 스팸을 과감하게 넣어주세요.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 이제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칠맛 내는 액젓 한 큰술 꼭 넣어주셔야 돼요. 라면을 끓이시면서 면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세요. 면발이 공기와 접촉하면 더 쫄깃쫄깃해지는 거 다들 아시죠? 이제 라면이 다 익었어요. 이제 세팅하러 가볼까요? 고고! 이제부터 빠른 속도로 세팅을 해볼게요. 바쁘다 바빠. 와, 이제 맛있는 스팸 김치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라면 한번 먹어볼까요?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스팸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저는 먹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